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바야흐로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생동하는 봄과 함께 숲을 찾게 됩니다. 봄에는 미세먼지만큼이나 반갑지 않은 불청객이 있습니다. 바로 산불입니다. 한 해 평균 사백사십 건의 산불로 여의도 면적의 세 배에 달하는 숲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모두가 함께 누려야 할 소중한 숲이 사람의 실수로 없어지고 있습니다. 산불은 봄의 불청객이지만 조금만 조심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. 산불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람의 실수에 의해 발생되고 한번 발생하면 수십 년 가꿔온 숲은 물론 숲속의 야생동물, 곤충, 미생물과 같은 소중한 생명들도 한순간에 사라지게 됩니다. 산불 예방을 위해 이것만은 꼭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첫째, 산불 통제지역 산행은 하지 말아주시고 정해진 등산로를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둘째, 산행 시 라이터, 담배와 같은 화기물을 가지고 가거나 흡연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셋째, 허용된 지역 외에서 시사 및 야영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. 넷째, 논밭두렁 및 쓰레기 태우기는 허용된 지역에서만 가능합니다. 모두가 누려야 할 숲, 누군가의 실수로 인한 산불로 오늘도 임업인과 산림공무원의 마음은 타들어갑니다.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손끝에 우리 모두의 안전이 달려 있습니다. 산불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은 산림청만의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 내일처럼 참여해 주실 때 가능합니다. 정성껏 가꿔온 우리 숲을 지키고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산불 예방에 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산불 예방, 숲을 지키는 가장 쉬운 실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